안녕하세요. 아이둘아빠티비의 아빠입니다. 아이고, 어제는 눈이 많이 와서 눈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농장에서 잤어요. 난로에 기름을 새벽에 넣어줘야 돼서 아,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 집에서 자지 못하고 농장에서 잤습니다. 네. 아침에 제가 출근길 영상을 항상 올리는데 오늘은 출근길 영상이 없어서 에이고, 아침 먹방 <laughs> 올립니다. 역시 아침에 신라면이죠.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렇게 저랑 같은 아빠들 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침에 그냥 라면 끓여 먹고 나가고, 아니, 저, 저야 뭐 아침을 챙겨 먹는 편이니까 라면, 또 라면도 제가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다니지만 안 먹고 다니시는 분도 엄청 많을 거예요. 네, 그 아빠들 출근길에 오늘도 힘내시라고 아침 출근 영상 올립니다. 아빠들은 집에서 잤지만 전 집에서도 못 잤어요. 오늘, 어제, 오늘도 잘하면 못 잘 것 같아요. 아, 따끈한 라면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즐겁고 힘차고, 어, 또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아빠들 화이팅!